뿅! 안녕하세요. 제이케이 아트사커의 최재근 선생님입니다. 오늘은 스로잉 멀리 던지는 방법에 대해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! 자, 여러분들이 배우셔야 될 내용은 세 가지 포인트입니다. 자, 첫 번째 포인트, 허리 힘을 이용하는 것입니다. 최대한 허리를 뒤로 젖혔다가 앞으로 숙이면서 던집니다. 이렇게요. 두 번째 포인트는 공을 던지는 순간 팔꿈치를 모아주는 겁니다. 세 번째 포인트입니다. 공을 멀리 던지기 위한 도움닫기 스텝입니다. 자, 왼발, 오른발, 오른발, 왼발 모으면서 스로잉. 자, 해볼게요. 해볼게요. 스로잉 크로스바 챌린지. 후! 여러분들 도전하세요! 제이케이 가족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많이 눌러주세요.
대박! 야! 이거 대박!
J K Art Soccer Online.